아, 오늘은 지금 무엇이요, 저것이?
예, 예. 이 세발나물이에요.
지금?
세발나물.
아,
지금은 이렇게 재배를 하는데 옛날에는 염전가나 이렇게 바닷가 옆에 데 그런 데서 이렇게 컸어요.
예,
그러면 어렸을 때 그거 해갖고 와서 저먹으면 맛있었거든요. 예, 깨끗하니까 한 벌만 씻으면 돼요. 하우스에서. 또 이제 데쳐 가지고 헹궈, 헹궈줘야 되니까 데쳐 가지고 보면 소금에 무치는, 소금 간에서 무치는 사람들도 있고 또 된장에 무치는 사람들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예,
근데 저는 된장에다 무칠 거예요. 어려서부터 그렇게 먹을 버릇 해놔서 그게 더 맛있더라고요. 그 이거 이제 오징어나 도라지 초무침 있잖아요.
예.
그거를 한, 그거 한 데다가 이거 그냥 데치지 말고 생채로 이게 넣어놓으면 엄청 맛있어요. 아삭아삭.
아, 또 뭐야, 도라지나 오징어 무침?
예, 맛있어요. 예, 예. 예, 예. 초무침 하는데 그런 데다가 이걸 생채로 넣어놓으면 엄청 맛있어요. 이제 물을 냄비에다 붓고 이제 끓으면은 팔팔 끓으면 소금 조금 넣고 데쳐야 돼요.
아,
여기 살짝 데쳐야 돼요.
아, 아, 그러면은 소금을 먼저 넣은 것이 아니라, 아, 끓은 후에 소금을 넣는다.
예, 예, 끓으면 이제 소금 넣으면 돼요. 예, 예. 이제 물 팔팔 끓으면은 이따가 뭐 할 거예요?
지금 이제 물이 끓고, 예, 가면은 그것이 양이 크게 한 스푼,
예, 이게 물이 끓고 있어요. 예, 소금을 예, 큰, 크게 한 스푼 돼요. 예, 예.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넣으면 돼요.
이제 팔팔 끓은 물에다가 소금을 넣고,
예, 예. 이거는 부드러운 거라 살짝만 데쳐야지 오래 놔둬버리면 안 돼요.
예, 살짝 끓일 때까지 놔두면 안, 아,
예, 안 돼요. 이거 살짝 이렇게 진녹색으로 변하잖아요.
예, 예, 예,
연녹에서. 그러면 데쳐진 거예요. 이건 생으로도 먹는 거라 데쳐버리면, 많이 데쳐버리면 물러져 버리면 식감도 없고 맛이 없어요.
아, 예, 예.
이렇게 하면 다 데쳐졌어요. 찬물로 헹궈줘야죠.
아, 바로 찬물에다 헹군다.
예.
바로 헹궈버려야 된다.
빨리 헹궈줘야 돼요.
찬물로 바로 헹궈버려야 된다.
예. 이게 오래 있으면 물러져요. 시간을 지체하면.
예, 지금 이제 수돗물에다 헹군다고 헹궜는데 그것도 안 헹궈지니까 또, 예, 찬물을 이렇게 받아놓은 찬물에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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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야 되니까. 예. 받아놓은 찬물에다 빨리 해야 돼요. 그래야 안 물러져요. 이게 식감이 살아.
아, 이것이 꿀팁이구만.
예, 빨리 헹궈야지. 이거 천천히 느리게 하고 있으면은 다 물러져요. 이게 부드러운 거라.
식감이 어쩐가요?
예, 식감이 아삭아삭 더 맛있죠, 훨씬. 이게 물러, 물러지면 맛없어요.
아,
이게 억세고 그런 게 아니라 부드러우니까 살짝만 데쳐서 얼른 헹궈줘요. 빨리 헹궈줘.
이제 물기를 빼나요?
예, 물기 빼놓고 이제 양념해서 무치면 돼요. 세발나물 무침에 들어갈 이제 청양고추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이 고추도 요, 엄청 맵더라고요.
예, 예, 예.
홍, 홍고추가.
아, 아, 홍고추도.
예, 그리고 이제 파라니까 빨간 거 넣어놓으면 색감이 이쁘잖아요.
아,
그래서 홍고추를 넣을 거예요. 나박나박 썰어 놓으면 너무 크면 부담스럽죠.
예, 예.
먹기가 맵고 그런데.
굴러다니면 또 그러고, 저거는 나물이 가늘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균형이 맞게끔 해야. 그리고 매운 거를 크게 썰어 놓으면은 먹기가 부담스러워요. 너무 맵고. 이거 나물을 물기를 제거해야 돼요.
이제 나물, 아, 나물,
예, 그냥 하면은 물기가 너무 많으니까 이제 살짝 너무 꼭은 안 짜도 이 살짝 이 물기 다 짜줘야 돼요.
아, 물기 있는 채로 그냥 안 짜고,
그러면 무쳐놓으면 물이 너무 나오죠. 물이 나오면 맛이 없죠.
아, 아, 나물이 그렁그렁 해가지고 얼마나 된가요?
양념이 쉽게 내려가고 맛이 없어요. 예, 예. 일 킬로그램 삼백 될 거예요.
아, 일 킬로그램 삼백.
예, 일 킬로그램 삼백.
아마 일 킬로그램 삼백을 지금 그 데쳤다 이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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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색깔이 엄청 예쁘죠.
예.
보기만 해도 영양이 듬뿍 들어있을 것 같아.
세발나물이 시금치에 칼, 칼슘 이십 배가 더 들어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세발나물에가.
예, 옛날에는 이 뻘이 있는 데서만 자랐어요. 그러니까 그 미네랄도 많이 들어있다 하더라고요. 이게.
아, 미네랄도 많이 들어있고,
예, 예, 옛날에는 예, 그 뻘 그리고 이렇게 염기가 있는데 그런 데서만 자랐어요.
아, 또 비타민도 많이 들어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엄청 건강에 좋다 하더라고요. 이제 이때부터 가을부터 보면 봄까지 나오더라고요.
아, 봄까지 나온다.
예, 이게 마늘 한 스푼 넣어주고요. 이제, 이제 아까 고추 다져놓은 거 있잖아요.
예, 예, 홍고추.
고추, 예, 홍고추 이거 넣어주고 버섯 가루 좀 넣을 거예요.
그것이 뭐 표고인가요?
예, 표고버섯 마른 거 한 스푼. 통깨. 깨 좀 많이 넣어야 고소하니 맛있어요. 씹히면. 그리고 고춧가루.
아, 고춧가루.
예, 그냥 고추장 하면 좀 텁텁할 것 같아서 고춧가루를 넣을 거예요.
예.
깔끔하게 고춧가루 두 스푼 넣었어요. 된장이. 된장을 우선 두 스푼, 크게 두 스푼 넣었어요. 이제 간 보면서 맞출 거예요. 그리고 매실, 매실청 조금 넣어줄 거예요. 매실청 한 스푼 넣었어요. 그리고 이거 빡빡 주물르면 안 돼요. 살살살.
아, 또 이거는 빡빡 주물르면 안 되고 살살 털어준다.
예, 예, 물러지니까 이게 식감이 살아있어야 맛이 있어요.
이게 요리라는 것이 그 상황에 맞게 무엇이든지 해야지.
재료와, 재료하고 상황 맞춰서 해야지 무조건 나물이랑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안 돼요.
예.
다 그 재료에 따라서 음식 하는 방식이 다 틀려요. 재료에 따라서. 빡빡 주물러야 하는 게 있는가 하면 또 이렇게 살살 해야 하는 것이 있고.
그러면 이제 요거 저 간은 언제 보나요?
이제 이거 다 섞어줘야 가는 거죠. 이게 조금씩 뭉쳐져 있잖아요.
예.
그래야 이걸 털어주면서 묻혀야 간이 고루 들어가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털잖아요. 살.
그러면 이제 간이 안 맞다. 그러면 간은 뭘로 하나요?
된장 더 해야죠.
아, 된장.
예.
지금
또 고추장이 좋아하신 분들은 또 고춧가루 안 넣고 된장하고 고추장하고 섞어서 또 무쳐도 돼요. 근데 저는 고춧가루 넣고 된장에다 한 게 더 맛이 좋더라고요.
그 소금은 안 들어간.
또 소금으로 무치는 것은 또 이렇게 그 저기 안 넣고 된장 안 넣고 소금만 또 무쳐서 드실 수 있어요.
아, 된장 소금 간으로 하면은 된장이 안 들어가고, 된장으로 하면은 소금이 안 들어가고.
그러죠. 된장, 예, 그러죠. 이게 깔끔하게 또 소금으로 무쳐서 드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간장에다는 절대 안 돼요.
아,
멸치액젓이나 간장에다 무치면 맛없어요. 써요. 그럼.
<laughs> 아, 간장이나 멸치액젓으로 하면은 맛있어.
맛이 없어. 쓰고 맛이 없어. 씁쓸함해. 이 자체가 약간 쌉싸름한 맛이 있어요. 이거 꼬들빼기 그런 것처럼 쓰지는 않은데 약간 쌉싸름한 맛이 있어요.
예.
요즘은 이런, 이런 해남이나 나주 이런 섬 이런 데서 재배해가지고 전국으로 다 가대요. 이런 게. 옛날에는 이렇게 섬지방에서만 했어요. 그 바닷가 있는데 그런 데서만.
예.
근데 요즘은 보니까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 그 박스에가 그 재배하는 지역 저기가 주소가 있잖아요.
예. 예.
보면은 다 해. 매실청을 조금 더 넣을게요.
그러면은 매실청이 지금 예, 이제 두 스푼.
두 스푼 들어. 예. 또 매콤한 거 싫어하시면 고추 안 넣으셔도 돼요. 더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청양고추 넣으셔도 되고. 참기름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예.
두 스푼 넣었어요.
참, 참기름 두 스푼.
예. 참기름 넣으니까 맛이 확실히 틀려.
음, 이제 완성됐어요.
예.
그러면 리포터도 한번 줘보세요.
예. 어떻습니까?
아주 맛있습니다요. 그, 예, 예.
식감이 아삭아삭 좋죠? 예.
그, 우리 이런 맛은 세발나물이 아니면은 맛을 볼 수 없는 맛이네요.
예. 예, 특유의 맛이에요.
예, 특유의 맛에다가 이렇게
예. 아삭하고 맛있어요.
음, 아삭아삭하고 세발나물의 향, 향, 향에다가 이제 참기름도 들어가고 좀 고소한 맛도 있고.
예, 향. 예. 고소하고. 예. 이게 몸이 건강에도 좋고 하니까 많이 드시면 좋아요. 나이 드신 분들도 그러고 젊은 사람들도.
음. 아, 이제 세발나물이 완성됐습니다.
예. 예. 네.
맛도 보고 했는데 아주 맛있네요.
예.
보기 어떻습니까?
맛있게 보이잖아요. 그리고 맛있어요, 실제로.
네. 아,
이게 좀 특이하면서도 영양분도 많고 하니까 만들어서 드시고 건강 잘 지키세요.
예. 예. 박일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이 직접 따라 하시면은 가정의 건강이 솔솔 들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정의 행복이 두 배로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또 봬요.